엔더블유 칠일칠, 응답하십시오.
듣고 있다. 말해.
대장님, 위치 정보에 따르면 경로를 이탈한 것으로 나옵니다. 원격 협조가 필요하신가요?
아니, 오 분이면 도착한다.
알겠습니다. 그럼 경로 수정 사유를 기록해 주십시오.
임무와는 무관한 일이야.
네, 하지만
문제라도 있나?
임무 중에 돌발 행동은 용납되지 않습니다.
날 감시하는 건가? 누가 시킨 거지?
대장님의 안전을 위해 위에서 내린 지시입니다. 지난번에 폭주가 너무 위험했으니까요. 백 대장님, 저는 단지 명령을 따를 뿐입니다. 이해해 주십시오.
이번이 마지막이야. 경로를 바꾼 건 개인적인 이유 때문이야. 임무 완수 후에 내가 보고서를 통해 설명하지. 지금은 이것 때문에 시간을 낭비할 수 없어.
알겠습니다.
다른 용건이 있나?
위에서는 무력을 사용해 빠르게 처리하길 바랍니다.
상대의 정체도 확실하지 않은 상황에서 그렇게 하는 건 부적절해.
저도 저희의 입장을 설명하긴 했지만 그쪽에서는 대장님이 상부의 계획을 이해해 주길 바랍니다.
난 스스로 판단해. 상황에 따라서 처리하겠다. 문제가 생기면 내가 책임질 테니 날 도와주기만 하면 돼. 알았나?
네.
목적지에 가까워졌어. 브이알 게임 체험관이야.
의심되는 상황이 있습니까?
아직은 없어. 잠깐. 약하지만 이벌의 파동이 느껴지는군. 제대로 살펴봐야겠어.
알겠습니다. 또 연락 주십시오. 이번 무전은 종료하겠습니다.
알았다.